태풍 마이삭이 강한 바람과 많은 비를 몰고 한반도를 관통했습니다. 어, 코로나로 우리 국민들께서 아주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데 잇따른 자연재해 때문에 시름이 큽니다. 걱정도 많습니다. 어, 우리 민주당과 정부는 신속하게 시설 복구를 할 것입니다. 아울러 피해를 입은 국민들께서 좌절하지 않도록 신, 최대한의 지원을 하겠습니다. 정부의 피해 복구와 지원이 추석 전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예산 집행을 서두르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십 호 태풍 하이선도 한반도를 관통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어서 걱정이 큽니다. 계속 긴장하겠습니다. 중대본은 비상태세를 유지하고 전국의 취약시설과 지역에 대한 사전 점검과 대비를 철저히 해줄 것을 당부드립니다. 우리 국민들께서도 코로나 방역의 최대 고비인 이번 주에 외출을 삼가고 방역과 태풍에 대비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오늘 정부의 내년도 예산안이 국회에 제출됩니다. 정부 예산안이 발표된 후에 일각에서 국가 채무와 관련돼서 과장된 뉴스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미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또 여러 지표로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마는 우리나라의 재정 건전성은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비교적 충분한 재정 여력을 갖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시다시피 전 세계 주요 국가들도 코로나 위기에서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대규모 재정 적자를 감내하면서 거의 모든 나라가 확장적 재정 정책을 펴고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우리나라는 어, 다른 국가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적은 재정을 어, 투입하고도 가장 효과적인 어, 방역 성과를 거뒀고 또 경제적인 효과를 거둔 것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오이시디에서도 이 점에 대해서는 높게 평가를 해주고 있는데요. 어, 우리 정부가 어, 확장 재정 정책으로 위기에 적절히 대응했고, 그래서 올해 성장률 전망치를 주요 국가들 중에 가장 높게 상향한 바가 있습니다. 어, 코로나 위기를 타개하기 위해서는 어, 재정의 적극, 적극적 역할이 중요합니다. 이건 상식입니다.
기업도 어렵고 또 가계도 어렵기 때문에 경제를 지탱해 줄 힘은 재정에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지금은 국가 채무도 우리가 잘 관리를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어, 경기 침체를 더 어, 걱정해야 합니다. 어, 부채가 일시적으로 늘더라도 경제를 살려내는 것이 중장기적으로 재정 건전성에도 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재정 지출의 효율성과 짜임새가 될 텐데요. 어, 재정 지출이 경제 성장 잠재력을 확충하고 기여해서 경기 회복을 견인하도록 어, 해야 합니다. 어, 이 재정이 낭비되지 않고 또 그 재정 지출로 인한 혜택이 모든 국민들에게 돌아가도록 재정 지출 계획을 효과적으로 잘 세워야 합니다. 우리 민주당과 정부는 꼭 필요한 곳에 재정을 투입해서 경제성장 잠재력을 확충하고 국민의 삶을 지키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정부는 내년도 예산에 디지털 경제, 그린 뉴딜, 일자리 창출, 사회 안전망 강화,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한 에스오씨 투자 등의 재정을 적절하게 배분을 했습니다. 오백오십육조 원 규모의 내년도 정부 예산안이 계획대로 잘 집행되면 우리 경제는 올해 마이너스 성장에서 벗어나 삼 퍼센트대의 성장도 가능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이 재정 지출의 효과가, 효과로, 재정 정책의 효과로 경제가 반등하게 되면 국가 채무에 대한 우려도 줄어들, 줄어들게 될 것입니다. 우리 민주당은 전략적 자원 배분과 함께 과감한 지출 구조조정, 또 부처 간 협업 예산 등 재정 혁신을 추진하고 국가 재정을 견실하게 관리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인구 감소 등의 거시적 요인까지 고려해서 국가 채무가 관리될 수 있도록 중장기 국가 재정 운영 계획을 더욱 세심하게 살피겠습니다. 오늘 대통령께서 주재하는 한국판 뉴딜 전략, 전략회의가 열립니다. 오늘 회의에는 이낙연 당대표님과 제가 어, 현장 회의에 참석을 하고 청와대 회의에 참석을 하고 정책위 의장을 비롯한 당의 케이 뉴딜위원회의 관계, 관계자들은 화상으로 참여할 예정입니다.
한국판 뉴딜은 코로나 위기를 극복하고 대한민국의 대전환을 이루기 위한 선도형 국가발전 전략입니다. 우리 민주당은 한국판 뉴딜의 기획 단계에서부터 정부와 협력해서 청사진을 만들어 왔습니다. 경제 사회적 파급 효과가 크고 집행 여건이 확보된 십 대 대표 과제를 중심으로 집중 투자를 추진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당의 케이 뉴딜위원회가 중심이 되어서 무거운 책임감으로 한국판 뉴딜의 성공을 견인하겠습니다. 정부와의 협업도 더욱 공고하게 할 것이고 민간의 소통과 협력에도 적극적인 매개자 역할을 다 하겠습니다. 한국판 뉴딜을 통해 코로나로 인해 침체된 경제와 민생을 다시 일으켜 세우고 세계를 선도하는 대한민국의 미래를 개척하도록 온 힘을 다하겠습니다. 사 차 추경과 관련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현재 당은 원내뿐만 아니라 원외 또 지방자치단체까지 또 일반 국민들의 의견까지 아주 다양하게 의견을 수렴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국민들을 돕고 또 경제를 지탱하기 위해 가장 실효성 있는 방안을 당정 협의를 통해 신속하고 또 규모 있게 책임감 있게 가장 효율, 가장 효과가 크게 나는 방식으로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당정 협의를 통해서 아주 책임 있게 또 신속하고 규모 있게 가장 효과가 클, 크게 나는 방안을 만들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